네, 그럼 함께 보겠습니다. 뭇 사람이 보고 수군거려 이르되 저가 죄인의 집에 유하러 들어갔도다 하더라. 삭개오가 서서 주께 여짜오되 주여 보시옵소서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사오며 만일 누구의 것을 속여 빼앗은 일이 있으면 네 갑절이나 갚겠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으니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임이로다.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아멘. 어, 한 달 만에 누가복음 말씀을 보는 것 같습니다. 한 달 만에 지금 누가복음 말씀을 보고 있는데 저번 주 말씀을 여러분들이 얼마나 기억하고 있는지 궁금합니다. 어, 한 주간 그 말씀을 또 묵상하면서 그 말씀을 붙잡음으로 인해서 여러분들의 삶 속에서 상황을 뛰어넘어서 또 그 상황 너머에 계시는 하나님을 여러분들이 바라보고 있었는지, 그 시선을 넘어서 주님께로 향하였는지 참 궁금합니다. 한 주간 그 말씀을 붙잡고 그 상황을 넘어서 계신 그 하나님을 바라보고자 여러분들이 고군분투하였다면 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주신 은혜가 얼마나 있었는지, 그리고 그 시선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지금 나에게 무엇을 말씀하고 있는지, 그렇다면 이제 내가 내 삶을 살아가면서 있어서 어떤 모습으로 걸어가야 할지에 대한 고민이 또한 시작되었는지, 그리고 한편으로는 여러분들이 그 말씀을 묵상하지 못했다 하더라도 오늘 우리에게 허락하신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그 말씀을 붙잡고 또 그 말씀에 소망을 품고 이번 한 주간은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이 이제 일 절부터 십 절까지입니다. 우리가 한번 일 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을 보면 예수께서 여리고로 들어가 지나시더라. 어, 예수께서 여리고로 들어가 지나십니다. 어, 예수님께서 이 구속의 사역을 마무리하기 위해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그 십자가의 죽으심을 향해 가기 위해서 예루살렘을 향해 갑니다. 그런데 여리고로 들어가서 지금 지나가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 예루살렘에 도달하는 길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반드시 이 여리고를 지나야 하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여러 가지 길이 있지만 이 여리고 성을 지난 이유가 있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이제 이 절을 보겠습니다. 이 절을 보면 삭개오라 이름하는 자가 있으니 세리장이요 또한 부자라. 그렇습니다. 이 절에 나오는 이 삭개오를 예수님께서 만나기 위해서, 그리고 이 삭개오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예수님께서는 이 여리고성을 지나가시게 된 겁니다. 삭개오는요, 세리입니다. 세리가 어떤 사람인가에 대해서는, 어떠한 직업인가에 대해서는, 그리고 당시 시대에 이 세리라는 직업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어떤 취급을 받았는가에 대해서는 예전에도 한번 나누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 삭개오라 이름하는 자는 세리장이라고 말합니다. 그 세리들 중에서도 더 높은 자리에 있는 사람이고 또한 그는 부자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보는 이 십구 장 본문을 보기 전에 그 앞장을 보면요, 부자 관원이 예수님께로 나와왔었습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 나와왔는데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 소유, 네가 가지고 있는 그 재물을 내려놓아야 된다라고 말씀하셨을 때 그 부자 관원은 그 재물을 결국 내려놓지 못하고 돌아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그 이후에 재물에 대한 이야기가 또한 이어지면서 삭개오라 이름하는 자가 어떤 사람인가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 겁니다. 세리장. 당시에 이 세리는 참 좋지 못한 취급을 받고 있었는데 그 중에서도 세리장입니다. 그런데 그가 지금 어떠한 모습으로 예수님께로 나아가고 있는지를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삼 절과 사 절과 오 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삼 절을 보면 삭개오가 어떤 사람인지 나옵니다. 그가 예수께서 어떠한 사람인가 하여 보고자 하되 키가 작고 사람이 많아 할 수 없어 앞으로 달려가서 보기 위하여 돌무화나무가, 무화과 나무에 올라가니 이는 예수께서 그리로 지나가시게 됨이로라. 예수께서 그곳에 이르사 쳐다보시고 이르시되 삭개오야 속히 내려오라. 내가 오늘 네 집에 유하여야 하겠다 하시니. 세리장입니다. 세관에 앉아서 세리들이 가지고 오는, 징수해 오는 그 세금을 계산하는 일을 하고 있어야 할 텐데 지금 예수님께서 지나가신다고 할 때 예수님께서 어떠한 사람인지 궁금하여 예수님께로 나아가고자 하는 그 열망이 이 세리장이었던 삭개오에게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지금 나아가려고 합니다. 그런데 삭개오에게는 문제가 있었습니다. 어떠한 문제가 있었느냐? 키가 너무 작았던 겁니다. 키가 너무 작아서 사람이 많이 모여 있었는데 그래서 볼 수가 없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삭개오는 어떻게 했냐면 예수님께서 미리 걸어가실 그 동선을 예측해서 그곳에 돌무화 나무가에 올라가서 있습니다. 키가 너무 작아서 볼 수 없으니까 나무 위에 올라가서 예수님을 보려고 한 겁니다. 그런 삭개오를 향해서 예수님께서는 지나가시다가 삭개오의 이름을 먼저 지금 부르셨습니다. 삭개오야.
오늘 내가 너의 집에 유하였겠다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이 말이 무엇이냐면 단순히 삭개오의 집에서 하룻밤 자고 가겠다라는 의미도 되지만 그 너머에는 무엇이냐? 내가 너와 함께 교제하겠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당시 삭개오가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세리, 그 중에서도 세리장입니다. 죄인이라고 말하는 그 세리인 겁니다. 그런데 당시에 예수님은 어떠한 사람이었냐? 메시아로서 주목받고 있던 그러한 사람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구원하실 메시아요, 그리고 예전에 다윗 왕가 때처럼 다시 강력한 왕권과 우리에게 강한 나라와 번영을 이끌어줄 그러한 사람으로 예수님이 추종되고 있었던 겁니다. 그런데 그 죄인이라고 하는 삭개오의 집에 그 예수님께서 지금 머무시겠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대통령이 이제 뽑혔습니다. 대통령 당선인이 이 정읍에 왔는데 이 정읍에 와서 시장도 보고 나름 이 지역에 있는 유지들도 만나야 할 텐데 그 사람들을 만나기 전에 앞서 이 정읍에서 손가락질 받고 사람들에게 무시받고 있는 사람에게 먼저 지금 가서 그 집에 가서 자고 또 그 사람과 교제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지금의 상식으로도 이해가 될 수 없는 일인 겁니다. 그런 상황을 보고 이제 육 절과 칠 절을 보면 이런 예수님께서 삭개오에게 오늘 너의 집에 가겠다라고 말씀하신 그 예수님의 말씀에 삭개오가 이렇게 반응합니다. 육 절에 급히 내려와 즐거워하며 영접하거늘, 급히 내려왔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즐거워하면서 예수님을 영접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자 사람들의 반응이 어떻습니까? 뭇 사람이 보고 수군거려 이르되 저가 죄인의 집에 유하러 들어간다 라고 수근수근거립니다. 삭개오가 급히 내려와서 즐거워하면서 영접하는데 뭇 사람들 뭐라고 말합니까? 죄인의 집에 지금 예수님이 간다라고 수군거리고 있는 겁니다. 이들은 오히려 자신들과 마찬가지로 삭개오를 향해서 저 죄인, 저 상종하지 못할 사람, 그러면서 예수님께서도 그들을 꾸짖고 죄인 취급하면서 정죄하기를 기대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러시지 않았고 그 삭개오의 집에 가서 유하겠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런 예수님의 부르심과 응답 앞에 삭개오가 급히 내려와서 즐거워하면서 영접하였다라고 말합니다. 영접하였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즐거워하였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예수님을 만났을 때, 그리고 예수님이 여러분들에게 오셔서 말씀하실 때 여러분들의 반응이 어떤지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예수님이 여러분에게 어떠한 마음을 주실 때 즐거운 마음으로, 기쁨으로 그 주시는 그 말씀과 때로는 그런 어떤 감정에 우리가 기쁨으로 응답하고 있는지, 여러분들은 어떠한 모습으로 예수님께 반응하고 있는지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삭개오는 급히 내려와서 즐거워하며 영접하였습니다. 사람들이 삭개오를 향해서, 그리고 삭개오의 집에 가서 쉬시겠다라고 말씀하신 그 예수님을 향해서 쑥덕쑥덕거립니다. 그때 삭개오가 어떻게 반응했는지 아십니까? 한번 팔 절을 보겠습니다. 삭개오가 이렇게 반응합니다. 삭개오가 서서 주께 여짜오되 주여 보시옵소서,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사오며 만일 누구의 것을 속여 빼앗은 일이 있으면 네 갑절이나 갚겠습니다. 회개하는 겁니다. 삭개오가 회개의 결단을 하고 있습니다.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습니다. 당시에 랍비들에게 의해서 제시된 어떤 구제나 이런 것들에 대해 뭐라고 말하냐면 내 소유나 내 소득의 이십 퍼센트. 그런데 지금 삭개오는 그것보다 훨씬 많은 소유의 절반을 지금 내어놓겠다라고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또 부당하게 누군가의 것을 갈취한 사실이 있다면 내가 무조건 네 배로 갚겠다라고 지금 공언하고 있는 겁니다. 어떻습니까? 이러한 고백을 보면 삭개오의 인생의 목표와 그 방향이 지금 달라졌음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세리가, 세리장이었던 이 삭개오가 사람들로부터 왜 욕을 먹었겠습니까? 결국에는 바로 그 돈 때문인 겁니다. 유대인들에게, 동족이라고 할 수 있는 그 유대인들에게 과다한 세금을 징수한 이유가 무엇이었겠습니까? 바로 그 부를 축적하기 위해서였던 겁니다. 삭개오의 본질이 지금 변하게 된 겁니다. 그 부를 축적하고 그 부를 추구하였던 삭개오가 삶의 방향이 그 재물을 오히려 내어놓고 그 재물을 내려놓겠다라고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 재물을 내려놓지 못해서 근심하며 떠나갔던 부자 관원과 다르게 삭개오는 그 재물을 내려놓음으로 인해서 바를 길을 통과한 부자가 되었다라는 사실입니다. 이런 삭개오의 고백과 결단 앞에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구절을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으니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임이로다. 십 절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구원하려 함이니라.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고 세리였던 그가 아브라함의 자손, 즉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정체성이 부여가 됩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는 잃어버린 자를 찾자 구원하기 위해 오셨다라고 예수님이 다시 한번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 상황과 내 미래, 또 주님을 바라보기 시작할 때에 우리가 주님을 향한 생각과 우리의 삶의 방향이 달라지게 됩니다.
나, 내 위주, 나의 성공, 내가 나아갈 것, 이런 것을 향해서 달려가던 내 삶에 이제는 다른 것이 펼쳐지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이 처음 예수님을 믿고 또 예수님을 만나게 되고 예수님을 영접하게 되었던 순간을 기억하십니까? 그리고 그 이후에 여러분의 삶이 어떻게 변화되었는지 지금 생생하게 기억하고 있습니까? 오히려 이런 질문 앞에 우리가 그렇게 추억할 것 같습니다. 아, 내가 그때 그렇게 예수님 만났었는데, 그리고 그 이후로 지금 내 삶이 이렇게 달라졌지. 어떻게 보면 내 인생에 내 나라는 사람의 그 역사를 이렇게 뒤돌아보면 예수님을 만난 그 순간으로 인해서 분명한 변화는 시작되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때 시작된 그 작은 변화가 지금에 와서 보면 엄청나게 큰 변화로 달라졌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을 겁니다. 예수님과 함께 걸어가기 시작한 겁니다. 우리의 인생이. 그런데 조금만 더 생각해 봅시다. 여러분들이 예수님을 만난 그 순간을 조금만 더 생각해 보면 어떨 때 예수님을 만났습니까? 어떤 순간에 여러분이 예수님을 만나셨습니까? 개인적으로 저는 제가 정말 괴로울 때, 힘들 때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그리고 그때 예수님을 만남으로 인해서 살아날 수 있었습니다. 삭개오는 부자였습니다. 그런데 그가 부자가 왜 되었을까를 한번 생각해 본다면 그는 키가 매우 작은 사람이었다라고 말을 합니다. 지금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시대에도요, 외모가 경쟁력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생각에 동의하십니까? 깔끔하게 보이고요, 필요한 부분에는 우리가 당연히 가꿔야겠죠. 그런데 그것이 전부가 되어서는 결코 안 됩니다. 그런데요, 삭개오는 키가 작았어요. 이렇게 발을, 발을 이렇게 딱 들어서 앞에 보이지 않는 것들이 보일 수 있는 그러한 수준의 키가 아니었어요. 사람들이 많이 모여 있을 때 아예 보이지 않는. 한편으로는 그 작은 키가 삭개오에게는 엄청난 컴플렉스가 됐을 수 있습니다. 거기에서 비롯되는 그 낮아진 자존감과 열등감으로 인해서 오히려 돈을 모으는 것이 이 삭개오에게는 전부가 될 수도 있었을 겁니다. 돈을 더 많이 모아서 나를 무시하지 못하게 해야지. 이 돈이면 나는 무시받지 않을 수 있어 라고 생각했을 수 있을 겁니다. 그런데 그 삭개오가 주님께로 나아갔습니다. 세관에 앉아서 보고를 받고 또 그들이 징수해온 것들을 계산하고 그렇게 주어진 삶대로 계속 살아갔어도 될 삭개오가 왜 예수님이 오신 것이, 예수님이 지나가는 것이 궁금했을까요? 그에게도 어느 순간 뭔가 돌아보는 시간이 되었을 겁니다. 그리고 그 안에 채워지지 않는 것들이 있었을 것이고 또 그 안에 삭개오가 주님을 바라보게 되었던 겁니다. 그리고 주님을 바라보기 위해서 나아갔고 그 나아감 속에 주님과 만나게 되는 역사적인 순간이 생겼습니다. 그리고 그 만남으로 인해서 돈이 전부였던 삭개오에게, 부자였던 삭개오에게 주님이라는 새로운 삶의 목표가 생긴 겁니다. 그래서 과감하게 그렇게 욕먹으면서 내가 쌓아왔던 그 재물을 내어놓을 수가 있었던 겁니다. 어떻습니까? 삭개오에게는 그 작은 키가 엄청난 컴플렉스였을, 컴플렉스였을 겁니다. 그런데 그 작은 키를 가지고 내가 아무리 여기에서 앞으로 가거나 뭔가를 하더라도 예수님을 볼 수 없겠구나라는 생각에, 그리고 사람들이 많은 곳에 죄인은 함부로 가면 안 되기 때문에 그래서 나무 위로 올라간 겁니다. 그래서 그 나무 위로 올라갔고 오히려 올라감으로 인해서 예수님의 눈에 더 잘 띄일 수가 있었던 겁니다. 어떻습니까? 삭개오에게는 어찌 보면 약점이라고 할 수 있었고 그를 끊임없이 발목을 잡았던 그 작은 키가 오히려 주님께로 나아갈 수 있었던, 주님께로 나아가게 되는 계기로 작용했다라는 겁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주님을 만나기 전에 저에게 있었던 약점이라고 할 수 있는 것들로 인해서 수많은 실패와 또는 좌절을 겪었던 순간이 있었습니다. 어떠한 것들을 하려고 할 때 제가 가지고 있는 주변 환경이라고도 할 수 있고 또 부모님으로부터 물려받은 것들이라고 할 수 있죠. 그러한 것들로 인해서 할 수 없다라는 것들을 깨닫게 됐던 순간들이 있었습니다. 내가 아무리 능력이 있고 열심히 한다 하더라도 이 세상에 살면서 넘을 수 없는 벽이라는 게 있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된 순간이었습니다. 어찌 보면 점점 자라면서 세상의 차가운 벽을 느낀 순간이라고 할 수 있었지만 내가 어지간히 뛰어나고 어지간히 잘 되지 않으면 이 세상에 정해져 있는 이 틀에서 내가 성공하기가 어렵겠구나라는 생각에 저를 더 어둡게 만들고 그런 패배의식, 어차피 해도 안 될 텐데, 흔히 요즘 말로 말하면 금수저 물고 태어난 애들한테는 내가 아무리 비벼도 안 될 텐데, 그런 생각이 저를 지배했던 겁니다.
물론 학창시절을 보내면서 내가 아무리 잘하고 내가 이 사람들보다는 더 뭔가 낫다라고 생각했던 지점이 있었지만 넘을 수 없는 벽들이 존재한다라는 것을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삭개오가 예수님을 만났던 것처럼 저도 그러한 낮아짐 속에서 주님을 만나게 되었고 오히려 그 만남으로 인해서 제 인생이 변화되기 시작했습니다. 내 발목을 잡고 있었다는, 또 내 발목을 잡는다라고 생각했던 것들이 점점 커졌지만 예수님을 만남으로 인해서, 그 예수님으로 인해서 오히려 그게 더 이상 문제가 되지 않는다라는 것을 알게 되었던 겁니다. 수많은 실패 속에서 주님을 만나게 되었고, 그리고 그 수많은 주님과의 만남 속에서 내 삶이 더욱더 은혜로 채워지는 순간들이 참 많았습니다. 그리고 또 한편으로는 삭개오가 가지고 있었던 그런 작은 키에 대한 약점이 또 한편으로는 세상 사람들은 타인에 대해서 이야기는 할 수 있지만 그만큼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저 흘러가는 말일 뿐인 겁니다. 그냥 키가 작구나, 저 사람은 작구나, 어쩔까, 이렇게 하고 넘어갈 수 있는 겁니다. 내가 통제할 수 없는 일들 때문에 내가 거기 매여 있고, 내가 통제할 수 없는 일들 때문에 내가 무너진다면 그것은 전적으로 나의 손해고 또한 하나님이 원하시지 않는 것들인 겁니다. 통제할 수 없는 부분이기 때문에 내려놓아야 합니다. 그리고 그 내려놓음 속에 포기하고 어떻게 할 수 없는 그런 내려놓음이 아니라 내가 감당할 수 없는 부분이기 때문에 온전히 하나님께 맡기고 내가 할 수 있는 것들을 해 나가야 하는 겁니다. 주님을 만나고자 하는 열망이 이로 인해서 삭개오는 있었고, 그리고 주님을 만났고, 그리고 그 만남 속에는 회복이 있었습니다. 삭개오의 이런 변화 가운데 주님의 찾아오심이 있었고, 그 주님의 찾아오심 전에 삭개오가 예수님께로 나아갔던 것이 있었고, 그 나아감 속에 주님의 응답하심이 있었고, 그리고 그 주님의 응답하심 속에 삭개오가 기쁨으로 주님을 영접하게 되는, 그리고 그로 인해서 삶의 모습이 변화가 되는 일이 일어나게 되었던 겁니다. 그가 그렇게 붙들었던 그 재물이 이제는 주님의 일을 주님께로 나아가는 데 있어서 도구로 쓰여졌던 겁니다. 제가 지금도 인생을 살아가면서 저에게 있는 연약함들이 때로는 불쑥불쑥 올라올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럴 때마다 더 이상 예전처럼 불안해하고 염려해하는 것이 아니라 흔히 말하는 그 금수저를 갖고 있는 사람들과의 어떤 비교 속에서 속상함을 느낀다거나 이러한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이러한 연약함과 이러한 컴플렉스들이 저에게 있어서는 더 이상 저를 약하게 하는 것이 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이 더 이상 문제가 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저의 생각을 변화시켜 주셨다라는 겁니다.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고 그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시고 그리고 그 하나님께서 나를 친히 자녀 삼아 주셨고 그리고 그 하나님께서 친히 나를 불러주셨다라는 그 사실이 더 이상 나를 연약하게 만드는 것들에서 자유할 수 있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예수님께서는 잃어버린 자를 구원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잃어버린 자를 구원하기 위해 이 땅에 오셨는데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이 창조한 그 아름다운 형상, 바로 우리 인간을 향해서 아름다운 형상이라고 말씀하고 계시는데, 하나님을 닮은 형상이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의 모습을 돌아보십시오. 여러분 스스로를 돌아보고 여러분 옆에 있는 사람들을 한번 돌아보십시오. 각자가 자족하고 충만한 그 기쁨 속에 인생을 살고 있는지, 그리고 여러분 스스로에게도 나는 날마다 기쁨으로 하나님이 창조하신, 하나님이 허락하신 나에게 주어진 것들 안에서 내가 기쁨으로 살아가고 있는지 한번 여러분 스스로에게 질문을 던져보십시오. 그 질문 가운데 우리에 대한 답을 살펴본다면 분명 그 깨어짐이 있을 겁니다. 그리고 우리 안에는 아픔이 있을 겁니다. 그런데 그 아픔과 그 깨어짐이 나에게도 아픔이고 나에게도 깨어짐이지만 우리를 창조하신 하나님이 바라볼 때도 매우 큰 아픔이시다라는 겁니다. 내가 그러라고 창조하지 않았는데, 내가 그런 모습으로 살아가라고 창조하지 않았는데, 우리는 계속해서 그런 모습들과 그러한 상황들 속에 매달려서 그리고 거기에 이끌려가며 우리가 이 세상에서 살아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간격을 없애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셨습니다. 우리의 영혼을 구원하시겠다라는 것은 바로 그런 것입니다. 이 땅에서의 삶의 모습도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 가운데 거하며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아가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잃어버린 상실된 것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습니다. 그래서 다른 길로 예수, 예루살렘을 향해서 갈 수도 있지만 여리고를 들려서 이 삭개오를 만난 이유가 바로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 이 땅에 예수님을 보내신 목적이요, 그리고 그 목적이 바로 그 삭개오를 구원하시기 위함이며, 그리고 지금 저와 여러분을 구원하기 위해서 예수님께서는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말씀을 정리하면서 여러분들 묻고 싶습니다. 여러분 무엇을 위해서 살아가고 있고 무엇을 위해서 달려가고 있습니까?
그리고 여러분들의 삶에 주님께 나아가고자 하는 삭개오가 예수님이 지나가는 그 모습을 바라보면서 순수하게 예수님은 어떤 분일까? 라는 그 질문 속에 나아갔던 것처럼 여러분들이 예수님을 향해 나아간 예수님을 찾는 그 열망이, 순수한 열망이 지금 여러분에게 남아 있습니까? 순전하게 주님께 나아가고자 하는 열망이 있는지, 그리고 그 순전한 주님을 향해 나아가는 그 열망 가운데 주님의 음성이 여러분 들리는지, 그리고 내가 무엇보다도 주님을 만나고자 하고 있는지, 그리고 그 주님을 향해 나아감 속에 주님과 나의 만남이 있는지, 그리고 그 만남 이후에 내 삶에 어떠한 변화가 있는지 여러분들에게 묻고 싶습니다. 어떠한 삶의 변화가 여러분들 삶에서 나타나고 있습니까? 늘어나는 부를 붙잡고 그 돈이 인생의 목적이었던 삭개오에게 그 돈을 내려놓는 인생의 변화가 있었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붙잡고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삭개오는 변했고 그 주변과의 관계가 회복이 되었습니다. 어, 이러한 글이 있습니다. 어린이를 위한 신앙 낱말 사전에 평화는 모든 사람이 각자 자기 일을 할 수 있는 거예요. 공부하는 사람은 공부를 하고 노래하는 사람은 노래를 하면서 즐거워하는 거예요. 내가 공부한다고 노래하는 사람을 쫓아내거나 내가 자전거를 탄다고 걸어가는 사람을 넘어뜨리지 않는 거예요. 저마다 행복한 거예요. 어, 여러분들의 신앙생활은 어떠하십니까? 여러분들의 삶은 행복하십니까? 여러분들의 삶은 무엇으로 채워지고 있습니까? 그리고 여러분들의 삶은 무엇을 향해서 달려가고 있습니까? 그리고 여러분들의 삶에 무엇이 바뀌고 있습니까? 바뀌는 것이 없이 매일매일 똑같은 삶을 살아가고 있다면 바로 그 순간이 우리가 주님께로 나아가야 하는 순간일 겁니다. 한 주간 이 말씀을 우리가 잘 묵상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께 나아감 속에 여러분들 한 사람 한 사람이 주님을 만나고, 그리고 그 만남 속에 여러분들의 삶의 변화가 일어났으면 좋겠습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우리 찬양단이 함께 찬양했던 마지막 찬양 반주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시간 여러분 눈을 감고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저는 무엇을 향해 살아가고 있습니까? 하나님, 저는 무엇을 바라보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하나님, 주님을 만나고 싶습니다. 그리고 내 삶에 주님이 인도하시는 변화가 일어났으면 좋겠습니다. 내 생각이 변화되고 내 행동이 변화되고 주님이 기뻐하시는 삶의 모습으로 변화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말씀을 생각하며 여러분들의 마음 가운데 떠오르는 또한 생각나는 것들을 바라보며 이 시간 우리가 속으로 기도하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